보상이란 무엇입니까? 원인이 내 것이니 결과가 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보상심리입니다. 저는 솔직히 살아가면서 수많은 보상심리와 보상을 추구할 때가 있습니다. 저는 한동안 제 아내에게 보상심리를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. 아니, 나 같은 남편이 없는데 왜 내 아내는 나의 자존심을 지켜주지 않지? 왜 나한테 이렇게 잘 섬겨주지 않는 거지? 저는 가족들에게 보상을 바랬던 적이 있습니다. 나는 충실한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지내는데, 나는 부모님께 나는 너무 이렇게 헌신적으로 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보상을 주지 않는 거지? 저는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보상을 바랬던 적들이 있습니다. 아, 나는 정말 내 개그는 웃긴 것 같은데 왜 안 웃지? <laughs> 왜 내가 예배가 끝나고 설교가 끝나고 나와서 아, 목사님 정말 오늘 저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어요. 왜 이딴 얘기 안 하고 목사님 그 예화에서 영화는 너무 옛날 영화 아닌가요? 지들은 그런 거 모르거든요. 왜 그딴 건 하는 거지? 아, 왜 나를 몰라주는 거지? 하나님께 보상을 바랬던 적이 있습니다. 나는 하나님께 헌신적으로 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것도 안 지켜주신 거지? 왜 안 도와주시는 거지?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? 보상을 바라면 서운해집니다. 보상을 바라면 필연적으로 억울해집니다. 그것은 내가 무언가를 못 얻었기 때문이 아니라 원인이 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가 않는 것입니다. 그런 가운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보상을 포기할 수 있었습니까? 승리를 통해서 원인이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. 그럼 됐습니다. 그래서 은혜를 바라보면서부터 보상이 씻겨져 나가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. 보상 심리는 독입니다. 그래서 이 독으로 인해서 관계가 물들어가고 썩어져가고 구린내가 나고 나는 뭔가 계속해서 못 받은 것 같고 서운해지고 억울해질 때에 이 보상 심리라는 독을 치유할 수 있는 유일한 해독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.